중장년 내일센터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 중소기업 임원인 김땡땡 씨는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장기 근속자도 적고 남은 직원의 생산성도 떨어졌어요. 젊은 신입 직원 채용도 어렵고요.
직원들의 생애 경력 관리는 하고 있어요?
생애 경력 관리? 회사에 그게 도움이 되나요?
물론이죠. 직원의 적성에 맞춰 직무재 배치를 하거나 리더를 조기 발굴할 수 있어요. 대기업들도 40대에게는 직업 역량 강화를 지원하고 50대는 경력 진단을 통해 전환 배치를 하거나 정년 후 제2의 인생을 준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죠.
좋다고 해도 감이 잘 안 오네요.
노사발전재단 중장년 내일센터를 통해 중소, 중견기업의 근로자 경력 관리를 무료로 지원받을 수 있어요.
중소, 중견기업이라면 체계적인 경력 관리를 지원하는 생애 경력 설계 프로그램을 확인해보세요. 개인 구직자, 재직자도 참여 가능합니다.